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있죠? 그래요. 어, 대구 경북 지방에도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말은 곧 우리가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한데 우리 빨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쵸? 어, 저는 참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만날 그날을 기대하고 또 기도하면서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날에 서로 성장한 모습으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들 아직 성경을 읽지 않고 오셨다면, 어, 성경을 한번 읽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오백삼십일 페이지고요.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읽고 오셨죠? 자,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나눌 텐데 먼저 십일 장의 소제목을 한번 살펴보면 제 성경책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여호와를 떠나다.
여러분, 솔로몬의 마음이 왜 여호와를 떠나게 되었을까요? 솔로몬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저희가 한 사 주 정도 솔로몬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 저희가 사 주 동안 살펴본 솔로몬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일천번제를 드렸던 사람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어, 헤아리고 그 뜻을 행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듣는 마음, 곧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라고 구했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힘썼던 사람, 또 그렇게 이루어갔던 사람이 솔로몬이었고, 아버지 다윗이 이루지 못했던 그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이룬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기 위해 힘썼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솔로몬이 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을까요? 어떠한 이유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을까요? 우리 그것을 어, 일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솔로몬이 어떻게 했다고요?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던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서 이방의 여인들을 향해서 살아가다 보니까, 또 그 사람들을 사랑하다 보니까 하나님과 점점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졌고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이방 여인을 사랑하게 된 그 시작을 보면 솔로몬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솔로몬이 어떠한 좋은 의도가 있었냐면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고 싶은, 그런 강대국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좋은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이웃 나라들과 이방 나라들과 결혼을 빌미로 동맹을 맺으려 한 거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떠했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미 이전부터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솔로몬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이미 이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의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이 절 말씀인데요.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것이 언제 말씀하신 거냐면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씀이 언제 나타나냐면 민수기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모세가 지도자로 있을 때 한참 전의 이야기예요. 몇백 년 전의 이야기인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 말씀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계획한 대로 그 일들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런데 그 결과 어떻게 됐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셔서 경고하십니다. 그럼에도 솔로몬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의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면 우리는 멈춰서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그걸 발견할 수 있는데요. 솔로몬의 그 좋은 의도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세웠던 그 지혜로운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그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 이 나라를 뺏어서 내 신하에게 주신다 말씀하셨는데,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르호보암 때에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분단 국가가 되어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나누어지게 되는데, 이 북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의 통치로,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의 통치로 다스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죠. 솔로몬의 좋은 의도가 완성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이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약속한 대로 이루어가시는 분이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의 진정한 왕이 누구이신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땅을 다스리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고 이 땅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됩니다. 이 땅의 진정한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은 이루어질 것이고 이 땅은 완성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아무리 좋은 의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면 멈춰서야 합니다. 왜죠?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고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진정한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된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어떠한 인물과 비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인물은 누구이냐면 바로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입니다.
어, 사 절과 육 절에 보면 두 번 반복해서 비교하고 또 그 차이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였지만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새번역 성경에 보면 사 절은 온전함을 완전함으로 번역하고 육 절의 온전함은 충성됨으로 번역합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여길 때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할 수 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 순종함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더욱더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납시다. 안녕!